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벤츠 C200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 2017년식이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34,000km입니다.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AMG 휠 장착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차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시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관리 상태 좋습니다. 그리고 본넷 보겠습니다. 본넷 보시면 마찬가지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범퍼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방 센서 들어가 있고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5.18로 65% 정도 남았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시면은 깔끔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도어 쪽 쭉 봤을 때 문콕이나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2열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시면 뒤쪽 휠도 관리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0점 맞췄고요. 4.99로 65% 정도 남았습니다. 뒤에 보시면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있고요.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은 내부 공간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먼저 뒤쪽 휠 보시면은 휠 상태 깔끔하고요. 그리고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보겠습니다. 도어 쪽도 쭉 살펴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컨디션 좋고요. 그리고 보조석 앞쪽 휠 보시면 휠 상태 깔끔합니다. 이제 오픈탑 열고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준비된 포맷을 설정합니다. 안정적인 영상 녹화를 위해 준비된 포맷을 설정합니다.
내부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1열, 2열 보시면 레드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쪽에 보시면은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내부 탑승해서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시동 걸었습니다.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34,686km 확인했고요. 핸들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뒤편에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전자식 파킹 있고요. 운전석 앞쪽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위에도 볼게요. ECM 룸미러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있고요. 밑에 보겠습니다. 그리고 center fascia 보시면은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컵홀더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제 2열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열도 쭉 보시면은 시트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 쭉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그리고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쪽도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미션 엔진 부분 보도록 할 텐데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쪽에서 봤을 때 누유 없이 상태 좋은 거 확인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습니다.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만나보신 모델은요, 벤츠 C200 카브리올레 모델이었습니다. 차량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AMG 휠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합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